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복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바울, 바울과 베드로의 성격, 우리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과 우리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의 성격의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생각 안에서는 바울은 논리적인 사람이고 베드로는 감정, 감정이 충만하고 열정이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은 항상 침착하고 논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서신서를 쓰는 등 정말 우리가, 우리가 믿는 이 믿음에 대한 정리를 많이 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굉장히 바울에 대한 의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감정이 요동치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심지어 이 학자들은 갈라디아서 말씀 중에서 가장 논리적이지 않다라고까지 말합니다. 바울의 서신을 통틀어서도 이런 것은 드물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울이 쓴 것이 맞나까지라도 맞나 싶나 이런 말까지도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바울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졌길래 이러한 말씀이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사랑으로 전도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거짓 선지자라고 지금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름을 받아서 모진 고난을 다 견디고 열심으로 복음을 전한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소위 말해서 이단 취급을 받고 있으니 바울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억울하겠죠. 무엇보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과의 그런 끈끈했던 성도 안에서의 교제가 무너지는 그것, 바울에게는 정말 마음이 괴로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달리 굉장히 감정적으로 오늘 말씀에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지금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런 것을 보면은 바울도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 안에서 감정을 절제해야 된다, 감정적이어서는 안 된다라고 흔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이런 것을 절제해야 되지 않는가, 약간 그런 부담감마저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바울의 말씀이 의미가 있는 것은요, 지금 바울은 감정이 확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정말 필수, 필연적인 감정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바울이 하는 대처가 우리에게 본이 되어주고 가르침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정말로 억울하고 정말 감정이 북받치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도 사랑을 담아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갈라디아 교회와 교회 성도들과 대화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받는 복으로 돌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요. 바울이 사랑을 담아 말한 이 호소문, 이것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받는 복, 바울이 말하고 있는 복은 말씀을 나누는 관계입니다. 말씀을 나누는 관계가 복입니다. 우리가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아멘. 바울이 너희의 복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에 관련된 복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릴 수 있는 복을 말하고 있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성경 말씀을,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대해서 배우게 된 과정들, 성도들아, 그때 우리가 정말 좋지 않았느냐? 어느 정도로 좋았냐면, 어느 정도로 분위기가 끈끈했냐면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주었으리라. 우리말로 하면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리고 내 생명까지도 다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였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은 더 자세한 분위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과 반대되는 행동을 말하는데요. 지금 뭐가 문제냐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유대인처럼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 유대인의 후손들이 아닌데 이 하는 생활 양식, 모든 삶의 방식들을 다 유대인처럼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유대인인데, 바울은 유대인인데 이방인인 갈라디아 사람들처럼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우상을 숭배하거나 이런 이방의 풍습을 따랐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을 떠올려 보면요, 이 장에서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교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이방, 이방인들과 함께 베드로는 식사를 하고 있죠. 유대인들의 문화에서는 이방인들과 밥 먹는 것은 부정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율법 안에서는, 이 가르침, 유대인들의 문화 안에서는 이방인들과 밥을 먹어서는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교제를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방인들도 동일한 형제 자매임을, 우리와 하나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밥을 먹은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로 유대인으로서의 선민의식을 내려놓고 그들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과 하나가 된 것이죠. 밥을 먹음으로써 함께 말씀을 나눔으로써 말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나와 함께 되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유대인임을 내려놨는데 너네는 왜 율법을 지킴으로 유대인이 되려고 하느냐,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이 책망이 아니라 여기에 사도 바울의 진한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은 정말 격앙된 상황이지만 형제들아 라고 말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함께 믿는 형제들이지 않습니까? 너희가 나에게 해롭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적이 없었다. 왜 이런 적이 없었는데 지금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라고 사도 바울은 간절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무엇을 해롭게 안 했는지, 어떠한 관계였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의 육체가 연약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어떤 부분이 연약했냐 추측하기로는 앞선 말씀에서 이제 눈을 빼줄 정도로 우리가 함께였다 이런 표현으로 봐서 눈이 아팠다, 아니면 바울은 또 뭐 다른 몸이 아팠다, 아니면 다른 질병이 있었다 등 여러 추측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는 확실치 않고요. 중요한 것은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갈라디아 성도들이 보기에 바울의 첫 인상, 바울과 초반에 함께했던 그 인상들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시험이 들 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울을 하나님의 천사 또는 예수님처럼 영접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갈라디아 성도들이 처음 말씀을 배우고 나눌 때에는 서로 업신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연약한 부분들이 있더라도 그것을 다 받아들이며 이 사람을 주님을 영접하듯이 서로 말씀을 배우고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나누는 관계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연히 누려야 하는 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대화를 말씀을 가지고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대화와 교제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이것을 주제로 함께 공부하고 고민을 나누고 서로 격려해 나가는 것. 사도 바울은 이것이 우리의 복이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이 복으로 돌아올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정말 재미있는 모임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가장 복된 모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봤으면 좋겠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양육훈련이 개강하게 되는데 모든 양육훈련을 정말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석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복이다라는 것이죠. 양육훈련을 하게 되면 좀 더 밀접하게 삶을 나누기 때문에, 좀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연약한 부분을 보면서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연약함 가운데서도 너희는 나를 예수님같이 영접하였다. 서로 업신여기지 않고 서로 사랑하였다. 그리고 이 말씀의 나눔의 복이 풍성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나누는 관계, 이것이 우리의 복임을 믿으며 우리가 풍성한 나눔을 하는 우리 잠실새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두 번째로 말하고 있는 복, 바울이 돌아가자고 말하는 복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사랑하는 관계가 복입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과 사랑하는 관계가 복입니다. 우리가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아멘. 바울은 언성을 높여가면서까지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한, 할 것이라 말합니다.
이것이 복에서 멀어지게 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 대한 해결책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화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바울은 형제들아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여기서도 나의 자녀들아라고 시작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랑 없이는 해산의 수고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고통을 사랑이 없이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바울은 다시 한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그 사랑을 담아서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이렇게까지 호소를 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를 바란다. 보통 이 표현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신앙생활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올바른 신앙생활 자체를 인도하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잘못된 점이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는 등 유대주의자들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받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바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참 자유를 경험하게 해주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을 보면 유대주의자들의 목적은 자유를 주는 것이 아니라 억압하고 구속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유대주의자들은 열심을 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선한 목적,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자유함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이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는 가운데서 율법에 얽매이고 그리고 그 율법의 가르침에 종속되어서 율법의 노예가 되게 한다고 경계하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주의자들의 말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유대주의자들의 말이 거짓말이다라고 말합니다. 자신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이간질하는 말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주의자들의 본 목적을 알고 있습니다. 율법만 지키게 되었을 때에, 율법에 얽매이게 되었을 때에 받게 되는 이 부작용, 이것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고 율법에만 집중하다 보면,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피폐해집니다. 나의 연약함에 좌절하게 됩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구나. 나는 또 죄를 짓는구나. 그러면서 율법의 노예, 죄의 노예가 돼버립니다. 자꾸 자신을 책망하고 자유를 잃어버리고 항상 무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께서 율법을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힘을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유함이 이 유대주의자들에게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에서 바울은 좋은 쪽으로 열심을 내야 한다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쪽으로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감격입니까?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가운데 예수님께 어떻게든 이 은혜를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이 마음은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다, 너무나도 귀하다, 우리 귀하신 예수님, 정말 내 마음을 다해서 사랑합니다. 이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죠. 내 마음을 다해서 사랑합니다. 그럼 사랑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 사랑하면 어떡하죠? 막 간식 지어주고 서로 챙겨주고, 그 사람이 조-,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어떻게든 그 사람에 맞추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변화가 있는 것이죠. 닮아가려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삶의 변화의 동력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어서 해! 어서 하라고! 안 하게 되면 너는 노예다. 너는 죄의 노예다. 너는 구원받을 수 없다. 이런 말이 아니라, 이런 닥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이 사랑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인도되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의 이 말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원동력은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일부 예배에 나오는 분들은 더욱더 예배를 갈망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때로는 이것을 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몸에 잘 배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기본적인 것을 잘 지키면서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원동력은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신앙생활의 동기가 있어야 하고 원동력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는 것은 사랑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동기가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는 신앙생활의 힘입니다. 우리 이 사랑을 매일매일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받게 되는 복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말씀을 나누는 관계가 복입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주제로 함께 대화하면서 함께 격려하면서 친해지는 그런 관계, 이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복된 관계인 것입니다. 둘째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런데 율법의 그럴싸한 형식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사랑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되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이끌림 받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신앙생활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장 억울하고 심각한 상황에서 사랑을 빠뜨리지 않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정말 누구보다 논리적인 사람이고 이성적인 사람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하여졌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사랑 안에서 이 사랑을 잊지 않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랑을 잊지 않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도 나의 신앙의 중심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사랑이 중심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